안녕하세요. 30대 초반에 적지도 많지도 않은 여자를 만나봤지만 10살 연상의 한 이혼녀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40대 초중반의 과부나 돌싱녀, 심지어 결혼한 유부녀만 찾게 되어버린 혼자 사는 총각입니다. 3년 전 조그만 개인 사업을 하면서 사무실 겸 주거 공간이 필요한 나에게 대형 수납장과 빌트인 가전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동시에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과 조경시설, 주차시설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사무실로도 손색이 없는 복합형 오피스텔을 임대해 지내게 되었다. 오피스텔 근처의 한 식당에서 주로 점심 식사와 저녁을 해결하게 되었는데 어느 때부터인가 눈에 띄는 여자가 생기게 되었다. 그녀는 바로 단골이 된 식당 주인 아줌마인데 40대 중반의 아담한 체형으로 귀여운 스타일이다. 처음엔 30대 후반에 내 또래의 여자로 생각될 정도로 아줌마 특유의 육덕져 보이는 볼륨 있는 몸매의 얇은 원피스를 주로 입고 있었는데 내가 여자를 밝혀서 그런지 몰라도 11살이 넘게 차이나는 아줌마를 보고서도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음식 맛도 괜찮았지만 아줌마의 외모가 더 마음에 들어 자주 찾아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손님 이상으로 친해지게 되었다. 친하게 지내다 보니 처음엔 그저 가벼운 인사 정도, 가벼운 농담 정도 나누며 지내다 친해질 기회를 엿보고 있던 차에 어느 날 정신없이 일을 하다 보니 저녁때를 놓쳐버리고 밤 8시가 훨씬 넘어서 그 식당에 찾아갔더니 마침 비도 주룩주룩 내리고 손님도 하나도 없어 문을 닫으려고 할 때쯤에 찾아가게 되었다. 총각 요즘 어때? 나는 오늘 비도 오고 손님도 없고 외롭기도 해서 장사 빨리 마무리하고 혼자 맥주 한잔 하려 했는데. 그래요? 나도 마침 술 생각이 나던 참인데 아줌마 그럼 저랑 가볍게 한잔 하실래요? 나 혼자 청성맞게 한잔 하려고 했는데 잘 됐네. 젊고 잘생긴 총각이 옆에서 마셔주면 나야 너무 좋지. 그렇게 시작된 술자리는 점점 좋은 기분으로 이끌게 하였고 아무도 없는 식당에 단둘이 마주 앉아 술잔을 나누다 보니 묘한 기운이 돌기 시작했다. 그날따라 아줌마는 달라붙는 옷을 입어서 그런지 술이 취해서 그런지 몰라도 유난히 육덕지고 예쁘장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5년 전 이혼하고 근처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다고 했다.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다는 소리에 나는 속으로 이 절호의 찬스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에 아줌마에게 한껏 분위기를 맞춰주며 10번이 넘게 아줌마 같은 여자랑 사귀고 싶다고 어필을 했다. 처음에는 젊은 총각이 무슨 그런 말을 하느냐. 또래 여자들을 만나야지 아줌마 같은 여자를 별로다 하면서도 싫지 않은 표정이었다. 대화가 한창 무르익어갈 무렵 아직 만나는 남자는 없고 밤이 외롭다는 걸 슬며시 내비치는 그녀의 반응에 나는 점점 더 자신감을 얻어가고 있었다. 외롭다는 말은 분명 나 들어라고 하는 소리겠지? 나는 화장실을 다녀온 후 자연스럽게 그녀의 옆자리로 바짝 다가 앉았다. 이런저런 대화를 이어가면서 슬며시 손을 잡았는데 손에 빼지 않고 오히려 힘을 주어 내 손을 잡는 그녀의 반응에 아줌마도 내가 싫지 않구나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가볍게 한잔 하자는 것이 어느새 맥주 3병씩을 나눠 마셨고 또 아줌마가 오늘 기분이 좋다면서 노래 부르고 싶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노래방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다. 노래 몇 곡을 번갈아 부르다 내가 조용한 발라드 곡을 부르기 시작하자 아줌마가 어느새 내 옆으로 다가오더니 춤을 추자고 하면서 꼭 껴안으며 적극적으로 달려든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따라 정태총각이 너무 좋아 어떡하면 좋지. 가만히 있질 못하겠어. 노래방에서 나온 우리는 그냥 헤어지기 아쉽다며 차라도 한잔하고 가라면서 그녀가 살고 있는 원룸으로 무난하게 입성하게 되었다. 나는 속으로 어떤 놈인지 몰라도 어떻게 이런 여자와 이혼을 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 하면서도 누군지 몰라도 이혼해줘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녀는 모든 면에서 나랑 잘 맞았다. 정태총각은 얼굴도 훤칠하고 능력도 있고 여자한테 이렇게 자상하기까지 한데 왜 애인이 없어? 글쎄요. 아줌마 같은 여자가 없어서겠지. 앞으로 아줌마가 내 애인 해주면 되잖아. 나 같은 아줌마가 뭐가 좋다고. 앞으로도 나 계속 만나줄 거야? 그럼요. 아줌마가 나 싫다고 할 때까지 만나줄게요. 식당 아줌마와의 만남은 계속되었고 매일 보다시피 하며 어느새 편안한 분위기에 푹 빠져버렸다. 또래 여자들이나 어린 여자들은 내가 많이 챙겨주고 항상 나한테 뭘 바라기만 하는데 비해 그 식당 아줌마는 내가 나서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하나부터 열까지 세심하게 알아서 챙겨주고 해주는데 그 받는 기분이 싫지가 않았다. 이런 맛 때문에 아줌마랑 연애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아줌마를 2년 넘게 만나오다 제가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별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저는 나이가 훨씬 많은 식당 아줌마 같은 연상녀만 찾게 되었어요. 이젠 또래 여자들한테는 아무런 감정이 없네요. 그래서 연상의 아줌마들이 자주 온다는 클럽에도 친구들과 자주 가게 되었고 채팅앱에도 가입해 주로 40대 이혼녀나 과부 아줌마를 만나오게 되었지요. 그러다가 채팅앱으로 만난 7살 연상의 한 아줌마를 진심으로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줌마랑 있으면 식당 아줌마처럼 너무너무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말이 아줌마지 올해 42살에 애가 2명이나 있는 아줌마라기보다는 훨씬 어려 보여서 저와 같이 다니면 한두 살 연상 정도로만 보였습니다. 가끔씩 전남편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 사람보다 훨씬 좋다고 하더군요. 전 남편과는 집에서 별다른 대화도 전혀 없었고 집에 오면 밥이나 차려주고 청소 빨래해주는 사람에 불과했답니다. 결혼도 사랑 없이 어찌하다 보니 임신해서 당연히 해야 되는 줄 알고 했답니다. 근데 저랑 같이 있으면 대화도 잘 통하고 젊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뭐가 달라도 다르네 하시며 좋다 하시더군요. 저를 만나면서부터 그 아줌마도 남자에 대한 사랑을 느꼈답니다. 아줌마를 만나면 데이트 비용은 무조건 아줌마가 다 씁니다. 저를 좋아하니깐 저 만나면서 돈을 다 쓰겠죠. 안 좋아한다면 당연히 돈도 아까워서 안 쓰겠죠. 만난 지 1년이 되던 날에 아줌마가 저랑 재혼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근데 그 아줌마가 좋기는 한데 솔직하게 결혼까지 해야 하는지 제 마음을 잘 모르겠네요. 이게 사랑인지 아닌지 말이죠. 아줌마를 분명 좋아한다는 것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데 애까지 딸린 연상녀와 결혼을 해도 잘 살 수 있을까요?